안녕하세요. 영윤사모의 영성일기 윤영윤 사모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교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크리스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희가 이월 이십일부터요, 삼월 삼십일까지 사십 일 동안 온라인으로 연합 집회를 했어요. 통일의 세대여 일어나라 라는 주제로 사십 일 동안 반별 집회를 했는데요. 저는 이 년 전에 그 부흥 그리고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이런 곡을 쓰셨던 고영원 선교사님의 설교를 들으면서요, 그 고영원 선교사님에게 나눠주셨던 북한을 향한 마음, 또 그 하나님 부어주셨던 찬양에 대한 그 말씀과 간증을 들으면서 어, 마음이 정말 뜨거워지더라고요. 그때 아, 하나님께서 이제는 나에게도 북한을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시는가 보다 하고 그때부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번 집회 때 마음이 더 뜨거워지더라고요. 한편으로는요, 이렇게 어, 주님의 마음을 나누시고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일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 올바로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크리스천들이 일어나야 한다라는 그런 감동을 계속적으로 주시는 것 같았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시고 어, 또 영혼 구원을 이루시기 이전에 교회 안에 어떤 모습을 갖추게 하시는가, 이걸 사도행전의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교회에서 함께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이라는 책에 보면요, 하나님께는 고아가 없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이 책의 저자의 가정에는요, 네 명의 아들이 있었대요. 그리고 막내 딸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어, 그 딸아이는 이미 이 가정 안에 속해 있기 때문에 부모와 오빠들에게 사랑을 받고요. 또 이 딸아이도 그 가족을 사랑할 의무가 있죠. 교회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가정 안에 사랑을 줄 수 있는 부모가 있고 형제 자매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처럼 용납하고 용서하고 서로를 도우면서요, 교회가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저희 교회도 그렇게 큰 규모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참 많은 어, 각자 교회 식구들에게 되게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요. 어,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같은 시간이 오기도 하고요, 기쁘고 행복한 일을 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참 너무너무 감사한 게요, 어, 저희 교회 식구들은 저희를 비롯해서 이렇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저희부터 해서 한 달을 열심히 살아야 또 그 다음 달을 살 수 있는 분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어떤 영적 식구들에게 어떤 일이 있으면 나를 위해 금식하는 게 아니라요, 그 영적 식구의 일을 위해서 금식을 해요. 본인도 되게 힘든 형편인데도 불구하고 성령님 주시는 그 감동을 따라서 어떤 큰 돈도 마다하지 않고 그 영적 식구들을 위해서 헌금을 해주세요. 때로는 헌금 기도 제목에 자신의 그런 감사 제목이 아니라, 아, 하나님, 우리 영적 식구의 기도 제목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 제목이 올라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우리가 서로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면서, 아, 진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 영적인 식구다라는 마음으로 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고 기도로 서로를 돕는 역할을 서로 서로에게 해주고 있어요.
기본적인 교회의 모습은요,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시고요, 어, 우리는 그 각 지체가 된다는 거예요. 어떤 뭐 목사님이 나를 채워주고 아니면 어떤 성도님들이 나를 맞춰주고 우리가 이런 존재가 아니라 서로 한 몸이 되어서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예수님께 받은 그 사랑을 따라 먼저 사랑하기를 선택하는 거죠. 먼저 섬기고요, 먼저 용납하고 용서하고 성령님께서 이끄시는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교회의 모습은 어땠을까요? 사십이 절 말씀에 보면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복음 전파 이전에 사도들은요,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도록 가르치는 데 힘썼어요. 성령님 안에서 예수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고요, 서로를 사랑하고 함께 교제하면서 기도에 힘쓰는 것, 서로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좀 감싸주고요, 내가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좀 보완도 해주고요, 서로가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아픔을 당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 아픔을 잘 통과할 수 있도록 내 문제처럼 그렇게 품고 기도하는 거죠. 신앙이 자라지 않고 성품에 부족한 부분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먼저 신앙이 성숙한 분들이요, 한 번 더 안아주고 예수님께로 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로 함께 동행해 주는 겁니다. 교회도 우리 교회만 잘 되는 게 아니라요, 주변 교회들이 잘 되도록 돕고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인연을 주셔서 만나게 해주시는 교회들이 있고 또 목사님들이 계세요. 인도하심을 따라 위로하고요, 함께 기도로 할 수 있는 만큼 기도로 사역을 돕는 역할을 해야 하는 거죠. 나라가 임한 교회로서요, 성령님의 통로가 되게 하시는 게요, 먼저라는 겁니다. 좀 자주 나누는 간증이긴 한데요. 어, 저희 아이가 백혈병으로 많이 아플 때 병원 생활하면서 참 많이 힘들고 지쳤었어요. 병원 생활하고 이제 지쳐서 집에 오는데 어, 제 뜻대로 집안일을 도와주지 않는 저희 남편에게 너무너무 화가 나고요. 어, 이제 또 저를 도와주지 않는 저희 아이들에게 불평과 온갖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요, 세상에서 제가 제일 힘들고 제일 불행한 것 같아요. 한 가지 그래도 잘한 게 있다면 이걸 하나님 앞에 가지고 <laughs> 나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막 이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는 거죠. 하나님, 제가 이렇게 힘든데 저희 남편이 저를 배려해주지 않아요. 저희 아이들이 저를 도와주지 않아요. 저는 너무 힘들고 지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모르겠어요, 하나님 하면서 막 울면서 기도를 하는 거죠. 제가 그때 교회에서 기도하고 있었는데요. 교회가 막 흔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너무나 단호하고 어, 정말 두렵게 느껴지는 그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어요. 영윤아, 이 세상에 너를 채워줄 수 있는 사람은 없어. 너를 온전히 이해하고 너를 알아줄 수 있는 사람은 존재하지 않아. 너의 배우자도 너의 자녀도 네 부모까지도 그렇게 할 수 없어.
너는 이제 내 사랑으로 채워져서 네가 사랑해. 그리고 네가 섬겨. 어, 근데 그 말씀 안에는요, 너는 너밖에 몰라. 예수님의 사랑을 헛되게 할 만큼 제 중심으로 살고 있는 저를 어, 너무나 크게 책망하시는 것 같았어요. 단 한마디도 변명을 못하겠고요. 그냥 바로 엎드려서 회개했어요. 아, 하나님, 진짜 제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사랑하려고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사랑하려고 하지 않았고 제게 맞추기만을 원했습니다. 아, 주님, 이제는 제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섬기겠습니다. 근데 이 말씀 안에는요, 제가 저희 가족을 대하는 자세뿐 아니라 우리 영적 식구들을 대하는 자세, 그리고 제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제 태도에 대해서 정말 강하게 지적하시는 것 같았어요. 저는 저에게 무례한 사람 하나님 앞에 이르기 바쁘고요. 그리고 나는 돌아보지 않으면서 저랑 맞지 않는 사람, 어, 항상 제 기준에서 어, 그 사람 판단하기에 너무너무 바빴던 거예요. 저는 제 나름대로 예수님을 잘 따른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은 제 편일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완전한 착각이죠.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올바로 서지 않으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있는 거구나 하는 걸 철저히 깨닫고요. 제대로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부터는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어, 저를 돌아보기 시작했어요. 주님과 친밀해지면서 주님과 동행할 때요, 어, 우리가 성품이 변화되지 않으면서 주님과 동행한다는 건요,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주님과 친밀해지고 그 은혜 안에 들어갈수록 나의 심령이 변화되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요, 우리 가족들을 대하는 태도가 변화되기 시작하고요. 참지 못했던 상황들을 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밖에 모르던 사람이 이웃에게 나누는 게 행복해져요. 예수님의 말씀을 선택할 때 우리가 성령님의 열매, 그리고 예수님의 인격적인 열매들이 맺혀져 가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의 교회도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 공동체 안에 흐르고 각 사람 안에 그렇게 흐르다 보니까요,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아요. 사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라고 하십니다. 그 예수님의 사랑, 성령님의 충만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성품이 변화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이렇게 주님의 생명력이 흘러서요, 열매 맺는 사람들에게 주님은 주님의 마음을 나누시고요, 주님의 일을 맡기기 시작하십니다. 사십칠 절 말씀에 보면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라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구원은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거죠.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면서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통로로 쓰임을 받는 것뿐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그 친밀한 어, 그 관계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뭘 하라고 하시는 건가? 하나님 내가 어떤 일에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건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면서요, 마음을 두드리실 때 그 일에 동참하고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일에 동참할 때 하나님께서 일을 이루시는 것을 보면서 와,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일을 보며 경험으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되는 거죠.
이번에 밤별 집회의 주제였던 통일의 세대여 일어나라 라는 이 주제도요, 한 이, 삼 년 전만 해도 그랬던 것 같은데, 내 생각으로 통일이 되면 뭐가 불편하고 뭐가 안 좋고 어, 내 기준에서 이게 될까? 하는 막 그런 생각으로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함께 기도로 준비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내 형편, 내 기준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가? 북한의 영혼들을 보시면서 애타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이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뉴스를 봤는데 북한에서요, 길을 가다가 아무렇지도 않게 성폭행이 일어나는 어, 그런 사건들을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여성들은 삶을 살려면요, 성상납을 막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한 거예요. 이거는 누구에게 신고한다고 해도 소용이 없고요. 그 일을 당한 여성들만 정신병으로 고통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게 만약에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라면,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겪는 일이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울부짖고 얼마나 기도를 할까요? 그런데 북한에서는요, 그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죠. 그 뉴스를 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누가 내게 부르짖어 저들을 구원케 할꼬라는 그 주님의 탄식이 아, 느껴지는 것 같아서 아, 정말 마음의 눈물이 막 절절하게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내 문제에 갇혀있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주님 찾으시는 그 중보기도자, 주님의 감동 주시는 일에 순종할 수 있는 주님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친밀한 가운데 이 시대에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수 있도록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크리스찬으로서 함께 세워지고요, 이것을 위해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시 봬요. 안녕.